세계, 세상 모두 다 월드로 공부하셨을 텐데요. 두 단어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계, 세상은 어떻게 다를까요? 먼저 세계의 의미는요, 지구상의 모든 나라라고 정의되어 있고요. 세상은 생명체가 살고 있는 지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같이 보면서 좀 차이점 비교해 볼게요. 열받은 지구의 경고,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는 이상기후, 세계 곳곳 지진 발생. 자, 어떤 의미인지는 다 아시죠? 오른쪽에 보시면 수학이 정말 우리 세상 곳곳에 있다고? 세상 모든 곳이 미술관이다. 자, 왼쪽에서는요, 어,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가 나타나고 있다. 여기에서는 세상 곳곳에서 라고는 사용하면 어색합니다. 마찬가지로 세계 곳곳 지진 발생은 가능하지만 세상 곳곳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른쪽 보시면 수학이 정말 세상 곳곳에 있다고? 세상 모든 곳이 미술관이라고? 이때는 세계 모든 곳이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계는요, 뭔가 음, 여기 지구상의 모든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범위나 경계가 명확하게 조금 구분이 돼요. 그쵸? 그리, 그런데 그 반면에 세상은요, 조금 더 추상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추상적이다. 어때요? 조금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어때요? 우리 세상 곳곳에 수학이 숨어 있는데 우리 세상 모든 곳이 미술관인데 어, 어디에 있는지 추상적으로, 추상적인 거예요. 명확하지 않아요. 그런데 세계는 어때요? 세계 곳곳 지진 발생, 지진이 발생한 곳이 명확하죠. 경계가, 범위나 경계가 아주 명확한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들? 세계, 세상 조금 차이 이해하셨나요? 네, 그러면 이 페이지부터는 세계는 가능하지만 세상은 사용하지 않는 거 한번 볼게요. 세계의 의미는요, 인류 사회 전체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의 세계 인구 분석 및 전망, 세계 인구를 분석하다. 세계 인구라고 하지 세상 인구라고는 하지 않아요. 인류 사회 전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세계 인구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 인류 사회 전체의 문화유산이라는 거겠죠. 세계 지도, 제일 차 세계대전 이렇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세계는 인류 사회 전체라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되는 단어들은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 인구, 세계 지도, 세계 대전. 네, 세계의 다른 의미는요. 집단적 범위를 지닌 특정 사회나 영역에 사용되는데요. 자, 동물의 세계, 그쵸? 동물이라는 어때요? 어, 집단적 범위를 지닌 특정 사회인 거죠. 동물의 세계. 나쁜 놈들이 사는 세상, 조폭의 세계, 조직폭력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 특정 사회인 거예요. 집단적 범위. 조폭의 세계. 자, 그리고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음, 그래서 이 세계라는 것은 이렇게 동물의 세계, 뭐 조폭의 세계 이렇게 하나씩 외우고, 그래서 이때 세계는 집단적 범위를 지닌 특정 사회나 영역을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세계의 다른 의미로는요, 대상이나 현상의 일정한 범위나 분야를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세계는 세상보다 어때요? 어떤 범위나 경계가 조금 확실하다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다양한 직업의 세계, 어떤 직업의 어떤 범위에 관련된 책이겠네요. 그리고 문학 인생 반세기, 하루키의 삶과 작품 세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이 작가의 어떤 어, 작품의 뭐 범위라든가, 그쵸? 작품의 어떤 분야, 특성과 관련된 설명을 어, 쓴 책인 것 같아요. 작품 세계, 프로이트의 정신 세계, 뭐 물질 세계, 이렇게 어떤 현상의 일정한 범위나 분야를 얘기할 때도 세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세상은 가능하지만 세계는 어색한 경우 보겠습니다. 세상의 의미로는요, 사람들이 생활하고 있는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좋은 세상을 기대해, 이것은요, 좋은 사회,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사회를 의미합니다. 그쵸? 그래서 좋은 세상 이웃 사람들, 뭐 좋은 사회 이웃 사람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상을 바꾼 화학, 뭐 화학의 어떤 발견으로 세상이 바뀌게 된 것들에 관련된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을 바꾼 화학이라는 것은 사회를, 그죠? 우리가 사, 생활하고 있는 이 사회를 바꾼 화학이겠죠. 자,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시간, 이거는 한국의 강연 프로그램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강연자가 나와서 십오 분 동안 이제 강연을 하는데 그 강연을 토대로 뭐 세상을 바꾸는 어, 그런 시간을 보내라는 의미로요. 세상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어때요? 우리 사회를 바꾸는 의미겠죠. 그래서 세상은 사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때는 뭐 좋은 세계를 기대해 세계를 바꾼 이렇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세상의 다른 의미로는 사람들의 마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자, 아직은 따뜻한 세상. 자, 아직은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한 세상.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급은, 음, 우리 공부했었죠. 남자와 남성의 차이 공부했을 때 아, 열심히 공부해야 저 남자가 내 남자다. <laughs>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급훈은 어떤 학급의 목표가 되는 덕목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어떤 사람들의 마음이 좀 각박한 거예요. 각박하다라는 것은 좀 정의 없고 냉정하다라는 의미로 각박하다 이 단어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하다, 사람들의 마음이 좀 각박하다 이렇게 어, 볼 수도 있겠고요. 우리 앞에서 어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라는 의미도 있었죠. 그래서 아직은 따뜻한 사회, 뭐 각박한 사회 속에서 이렇게 어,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세상의 의미로요. 또 하나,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곳을 세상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영화 제목이었죠. 그것만이 내 세상. 그래서 어때요? 어, 그것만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활동할 수 있는 것이었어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제 내 세상이 무너졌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것이 무너졌어 라는 의미입니다. 어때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이제 혼자 이제 독립을 하게 됐어요. 어, 이제 내 세상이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들 세계, 세상 단어 공부했는데요. 자, 세계는 어떻습니까? 어, 지구상의 모든 나라를 의미했고요. 그리고 어떤 범위나 경계가 명확했었죠. 자, 그에 반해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계보다는 조금 더 추상적이었죠. 그리고 이 사회를 나타내기도 했었고요. 자, 그러면 자, 의미 한번 음, 떠올리면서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비티에스는 세계를, 세상을 무대로 활동하는 인기 가수다. 자, 이때는 뭐가 더 자연스러울까요? 네, 세계가 훨씬 더 자연스럽겠죠. 지구상의 모든 나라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유럽을 무대로, 그쵸? 뭐 다른 뭐 미국을 무대로 뭐 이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 번. 세계 인심이, 세상 인심이 냉정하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음, 정답은요. 세상 인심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세상은 사람들의 마음을 의미하기도 했었죠. 삼 번. 그는 아직 어려서 세계를, 세상을 모른다. 정답은요? 네, 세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사람들이 생활하고 있는 우리 사회를 의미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아직 어려서 이 사회가 어떻게 뭐 돌아가는지 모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세계, 세상의 의미 잘 비교되셨나요? 그리고 세계, 세상 각각의 의미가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제 세상인 KOREAN BOX에 오셔서 같이 공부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